귀한 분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서울 디지텍 고등학교 이사장이신 곽일천 이사장이십니다. 아, 오늘 주제는 그 최근에 유치원 사태와 관련하여 교육자로서의 좀 견해를 듣고자 이렇게 제가 직접 아, 서울 용산에 있는 디지텍 고등학교 찾아왔습니다. 이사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주셔서 예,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제 저희 오늘 그 주제가 그 최근에 유치원 사태인데요.
네네.
그 교육자이시니까 뭐 교육자로서의 유치원 사태를 어떻게 보시는지 예, 그것에 대해서 견해를 좀 여쭤보고 왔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사실은 제가 그 교육감 선거 때 공약 중에 하나도 유치원을 이대로 지금 두면 삼 년 안에 한 절반 이상의 유치원은 문을 닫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제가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네네, 생각보다 그런 상황이 빨리 왔고, 제가 더 염려스러운 것은 사실은, 어, 언론에서도 조금 더 균형 있게 왜 유치원들이 이런 어려운 현상이 있는지를, 어, 이해시키고 균형 있게 우리가 접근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게 모든 유치원이 비리의 집단인 것처럼 이렇게 몰고 가고 있는 것은 굉장히 안타까워서 사실은 기회가 된다면 이런 거에 대한 의견을 제가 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그런 예상을 하셨었어요? 네. 네, 한번 말씀 좀 생각하신 것.
네, 어떤 분들은 이제 유치원은 이 정식 그, 그러니까 공교육의 일환이 아니기 때문에 뭐 심지어는 이건 개인 사업체다 이렇게까지 보시는데 저는 그 의견에는 뭐 백 퍼센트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이 사립학교법의 대상에 유치원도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일반 그 초중고등학교하고는 좀 다른 형태로 돼 있는 것이고, 그런 면에서 제가 사립학교법의 이제 그 총칙이라고 할 수 있는 사립학교법을 왜 만들었고 우리나라가 법적으로 사립학교를 규정하고 있는 것을 봤는데 보니까 사립학교의 특수성에 비추어서 그 자주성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공공성을 함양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건전한 사학 육성을 위한 것이 있다. 다시 말하면 그렇죠.
자주성과, 자주성과 공공성. 네.
공공성을 보는 겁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한편에서는 자주성을 확대해야 된다라는 면이 있는 것이고, 또 현 정부는 공공성이라는 이름으로, 저는 사실 이게 너무 과도하게 돼서 이게 말은 공공성 확보지만 한편에서 볼 때는 이 사학을 어떻게 보면 축소시키려고 하는 정치적인 그런 그 이제 작업이 아닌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염려가 되고, 또 과연 저는 보는 관점에서는 그러면 제가 늘 그 저도 이제 선거 때도 말한 것이 그 교육 소비자인 학부모들의 선택권을 늘리고 그것은 결국 이제 학교 간의 경쟁을 유도해서 경쟁을 많이 하면 경쟁력이 높아진다.
네.
근데 현 정부의 철학은 경쟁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같이 평준화되자 하는 쪽으로 가는 것에서 오는 충돌이 이 유치원 사태에도 되고 있다. 그러니까 자꾸 유치원의 비리라는 면으로 이, 이것을 가는데 사실 유치원 비리를 누가, 어, 이렇게 그 방어하거나 묵과하자고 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저는 그 사태의 본질은 거기에 있다. 자주성과 공공성을 어떻게 조화시킬 것이냐의 문제고, 또 이게 하나는 이 초중고등학교와 달리 여기는 법인화되어 있지 않은 것이고, 또 그리고 또 하나는 초중고등학교, 아, 초중, 아, 초중고의 경우에는 특히 이제 제가 맡고 있는 이 서울디지텍 고등학교 경우에는 어, 사립이긴 하지만은, 어, 운영자금의 어, 구십 퍼센트는 국가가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만 이제 그 이제 학생들에게 학교 운영비 쪽으로 받고 있죠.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유치원과 여기는 다릅니다. 근데 사람들은 유치원도 국가에서 지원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고요. 왜냐하면 개인에게 이십, 이십만 원인가 얼마씩을 지불합니다. 그런데 편의상 나라에서 개인한테 주고 개인이 내는 게 아니라 유치원으로 그만큼 오는데 그만큼 또 그 학생이 딴 데를 가게 되면 그만큼 빼갑니다. 그러나 이 초중고등학교 경우에는 학생이 줄어들든 뭐하든 일정 금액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그 국가 지원인 것이죠.
아, 그러니까 중요한, 중요한 차이가 있네요.
네.
지금 초중고등학교의 경우에는 한 전체 운영비 구십 퍼센트를 국가가 이렇게 지원해 주는데 학생 수가 줄거나 막 다른 데로 간다 하더라도 그거는 변함없이 그냥 학교에 주는 거고, 학교에 주는 거고, 유치원에 지급한 이십만 원은 학생 개인에게 줘서
네, 차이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학교에 주는 겁니다. 네네. 아무튼 개인에게 에게 주고 그분이 그걸 가지고 와서 내는 게 좋은데 편의상 딴 데 쓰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학교 이제 유치원에 주, 주는 것이죠.
예, 편의상 유치원 원생이 다른 유치원으로 이제 가면 돈이 저쪽으로 가는군요.
가면 그만큼 빠지는 것이죠. 그렇죠.
기본적으로 초중고등학교와 유치원은 그 국가의 돈을 지급하는 방식 자체가 다른군요.
다른 것이죠. 네네. 그렇죠.
아,
개인에게 주는 것과 학교에 주는 것이 다른데 유치원도 어, 유치원에 준다고 형식적으로 보면 그렇지만 내용적으로는 그것은 개인에게 주는 것을 아, 학교에 이제 이렇게 어떻게 보면 편의상 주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법인으로 돼 있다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이게 아무리 자주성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딴 용도로 바꾸거나 할 수가 없는 국가의 어느 정도는 난 이 목적으로는 이제 평생 쓰겠다 하는 약속을 한 것이고요.
네. 네. 학교 법인, 그 초중고등학교 학교 사립학교 법인의 경우에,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경영에 대한 자주성만 가지는 것인데 유치원은 이것이 법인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기가 용도를 바꾸겠다고 하면 할 수 있는 여건에 돼 있는 것이죠.
네. 내가 유치원 하고 싶지 않으면 유치원을 이제 다른, 다른, 다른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죠. 할 수 있도록 돼 있는 것이 다른 것입니다. 네네.
학교는 그게 불가능한 거죠. 학교 법인은.
그렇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고등학교를 하다가 다른 뭐 중학교를 하겠다든가 특수학교를 하겠다든가 이건 가능하지만 교육 활동을 위해서만 써야 된다라는 약속을 한 것이죠.
뭐 학교 법인이니까. 네. 네.
그런 점이 다른 것인데 이제 그걸 알아야 이 사태를 이해하는데도 저는 이제 이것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 그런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사립학교법에도 법인이 운영하는 것과 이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사립학교 경영자라는 말을 씁니다.
사립학교 경영자. 네.
네네네. 그러니까 법인은 경영자라고 그러지 않고 그 말은 뭐냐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법인은 굉장히 제한되어 있는 속에서의 자율성을 말하는 것이고, 유치원은 경영적인 마인드로 선택권이나 이런 것을 상당 부분은 아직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럼 지금 초중고등학교 학교 법인의 이사장님이나 그 교장 선생님을 우리가 경영자라고 안 한다는 거죠.
안 하죠. 네. 물론 이제 경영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그렇죠.
그렇지만 경영자로 부르진 않지만, 그러나 유치원의 건 유치원 경영자라는 얘기 한다 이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재정 상태가 굉장히 나빠졌다거나 했을 때 유치원은 경영자인 당신이 책임져라 하는 것이고, 이 학교 법인인 경우에는 그런 일이 생겨도 나라가 상당 부분은 책임을 같이 져주는 그런 것들이 다른 것이죠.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운신이라든가 이 의사결정도 상당 부분은 어, 이 개인에게, 경영자인, 사립학교 경영자인 유치원 원장이나 설립자에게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점을 이해한다면 현재 돌아가고 있는 사태를 이해하는데도 조금은 더, 아, 이런 면도 있겠구나, 이런 걸 좀 균형 있게 볼 수 있지 않는가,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볼 때 이제 예를 들어서 문제가 된 것이, 저는 이제 언론을 뭐 제가 꼼꼼히 보지는 않고 있지만은, 예를 들어서 내가 낸, 어, 이 원비를 가지고 명품백을 샀다, 이런 것들이 이제 분노를 사는 거 아닙니까?
네, 뭐 신문에 그 자주 나오죠. 예.
네네. 그런데 제가 그 어느 유치원인지도 모르고 그것을 제가 짐작해서 볼 때에는, 근데 제가 듣기로는 원장이 개인의 그 명품백을 산 것이 아니라 그 예산에서 선생님들에게 이렇게 뭐 한 명품 지갑을 사서 이제 그 격려성 차원으로 이제 선물을 해준 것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다면 그것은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물론 그 원비를 냈을 때에는 우선적으로 학 원생들에게 혜택이 가는 것을 하는데, 그 혜택은 직접 주는 것도 있지만은 유치원 교사들이 조금 더 열심히 가르칠 수 있고 또 잘 가르치고 하는 거에도 쓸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경영의 차원으로 이해될 수 있다.
그렇죠. 격려를 하거나 또 포상을 할 수도 있고 네.
네.
그런 것이 있는데, 예전에는 그런 것들이 전혀 규제가 없이 개인 통장에서 쓸 수 있었는데, 점점 공공성 강화라는 면에서 이것을 이제 아직 도입이 안 돼 있는 에듀파인, 그러니까 초중고등학교는 에듀파인이라 그래가지고 아예 시스템에 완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이제 그렇죠.
공공회계 시스템이군요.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경직돼 있고 어떻게 보면은 아주 그 뭐 임의성을 가질 수 없습니다.
딱 정형화되어 있는 대로 딱 쓰라는 대로만 써야 되는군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아예 다른 거 했을 때는 모든 것은 카드로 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린카드라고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음식점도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을 정도로 네.
네.
원천적으로 그런 것을 예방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 그린카드는 있는 뭐 청와대에서 문제 같은 그린카드가 똑같은 개념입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노래방 같은 데는 안 된다든가, 뭐 술을 많이 파는 데는 안 된다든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그 시스템이 유치원은 아직 모든 게 도입은 안 됐는데 그 프레임을 적용해서 감사할 때 지적을 한 것이죠.
안 되는 거. 네.
그러니까 네. 문제된 데들도 그것이 경징계 정도 수준이거나 네. 이걸 회계 지침에 맞게 용도를 바꿔서 한다든가 이런 정도지, 아직은 그것이 무슨 심각한 위반이라고까지는 못 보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이 사실 말하면 자주성에서 공공성 강화라는 측면으로 가고 있는 와중에서 이 유치원이 애매한 그런 경우들이 생기는 것이죠.
그럼 이제 그 정부의 입장에서 공공성을 강화로 가겠다라고 하면 지금 일반 초중고등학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그 국고에서 지원해 준다면 그러면 그 이 유치원도, 유치원도 이렇게 구십 퍼센트 정도를 보존을 이렇게 한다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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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한다면, 네, 지금 말하는 대로 너 이런 데는 못 쓴다, 저런 데는 못 쓴다 간섭하는 것이 상당히 일면 타당할 수도 있죠.
예, 네,
그러나 지금은 망하면 개인 책임이 되는 꼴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면 예를 들어서 특히 요즘에는 인구 감소 때문에 유치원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른 유치원과 경쟁해서 많은 학생들이 오도록 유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저는 그 중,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선생님들이 얼마나 열을 내서 하느냐. 또 그래서 정말 헌신적으로 주말에도 노력하고 할 수 있도록 하고 성과가 좋으면 그분들을 격려하는 것도 허용해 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고, 허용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자꾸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 된 것이죠. 그리고 또 언론에서도 조금은 약간은 왜곡되게 보도된 적도 있고, 또 왜 그랬는지에 대한 어떤 설명 같은 것들도 좀 균형 있게 다뤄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들은 좀 문제가 있다. 이제 그런 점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볼 때는 지금 그 사실은 그렇게 말한다면 국가 예산으로 국공립 유치원을 많이 지어야 되는데 예산이 한꺼번에 많이 드니까 사립 유치원에 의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정부 방침이 국공립 위주로 가겠다 그러면 하면 좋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는 사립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의존하게 되는 것이고, 그런 면에서는 어, 모든 것이 완벽하게 될 때까지는 그러한 자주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앞으로는 뭐 법인화된 것만 한다든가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저는 이제 국민들에게 제가 그 한번 의견을 묻고 싶은 것이, 모든 것이 국립화되고 다시 말하면 평주, 표준화가 되고 하는 것이 과연 이십일 세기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바라보는 아이들을 육성하는데 과연 합당한 것인가. 다양하게, 그러나 기본 스탠다드는 맞춰주지만 다양한 걸 통해서, 예를 들어서 비싸도 얘는 어떤 걸 더 하고 싶다, 또 종교적인 이유로 여기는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러한 다양성을 주고 선택권을 주도록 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 또 그러면서 공립과 사립이 경쟁 체제로, 사실 이 초등학교는 그런 형태가 돼 있는 것이죠. 그리고 중고등학교도 있는데 자사고라든가 특목고 같은 거를 이제 그런 면에서 존치해야 되는데 자꾸 없애서 국가가 획일화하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핵심은 공공성이라는 이름으로 교육의 획일화가 이루어지는 것은 과연 바람직한 것이냐. 그것이 과연 이제 국민들은 공공성 이런 얘기를 하면서 결국은 우리 아이가 잘 되도록 하는 것인데 과연 그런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 그래서 그러나 국공립이 좋다고 하는 데들은 그렇게 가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지금은 아까 차이점 얘기했지만은 이, 이 중고등학교 경우에는 대부분은 배정받아서 가는 거죠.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은 적습니다. 물론 특성화고등학교는 지원해 갈 수 있지만, 그런데 유치원은 지금 배정받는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아, 또 그 입시 방식에도 또 큰 차이가 있네요.
네, 그점도 차이인 거죠. 그렇죠.
네.
자기가 원해서 가고 또 어, 선택감을 받기 위해서는 유치원들은 상당히 많은 투자나 여러 가지 어떤 뭐라 그럴까 학부모들의 마음을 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그 노력이 있는데, 그게 나쁜 것이 아니라 사실 소비자들한테는 좋은 것이고, 또 그러한 것들이 앞으로 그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다양하게 해서 종래에 있었던 직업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창의적인 사고나 준비를 시켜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과연 지금 말하는 것처럼 공공성만을 강조해서 공공성이 어느 정도는 유지돼야 되지만 그 이상에 대한 다양성이나 자주성은 좀 더 적극적으로 그 권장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마저 가져오는 것은 저는 굉장히 지금 우리 사회가 교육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획일화되고 국가주의화되고 하는 일환이다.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볼 때는 제 선거 구호 때도 교육은 정치가 아니다, 이런 구호를 낸 것처럼 교육을 정치화해버리는 수단이 되고 있다. 이건 굉장히 좀 우려할 만한 일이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우리가 냉정하게 봤을 때 어느 편을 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국가의 장래, 또 우리 그 아이, 내 자식의 미래를 위해서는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의 획일화는 뭐 공공성이라는 이름으로 미니멈에는 필요하지만 다양하게 내가 좀 비싸도 하겠다. 또 얘는 어떠한 소질이 있으니까 어느 쪽으로 가겠다. 이러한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여지마저 없애는 쪽으로 간다면 그것은 굉장히 좀 불행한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주장하고요. 또 국민들도 시간이 지나면 아마 그런 것에 대해서 제 의견에 동감하는 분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그 지금 그 우리 그 선생님 말씀은, 이사장님 말씀은 이제 가장 큰 문제는 그 공공성을 강조한 나머지 그것이 그 교육의 획일성이 그것이 가장 큰 문제다라는 이런 말씀이시고, 그다음에 그 국가가 그런 추진하는 일을 추진하는 과정에 있어서 아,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은 초중고등학교하고 그 다음에 그 일반 유치원하고 또 재정 지원이 초중고등학교는 구십 퍼센트나 되고 학생들을 이렇게 저 국가가 배정을 해주는 데 반해서 유치원은 월 이십만 원 주는데 그것이 그 학생이 옮기면 다른 데로 주는 그런 시스템, 그리고 학부모들이 지금 선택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 하에 있어서 정부가 이를 추진함에 있어서 그러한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다.
네네. 그렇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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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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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음, 저는 고려하지 않았다기보다는 알고 있는데 목적이 다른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걸 이렇게 어떻게 보면 언론 플레이를 한다고 볼까.
그리고 알고 있다. 네. 아, 네. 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교육을 망치는 정치 개입 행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제가 주장했던 것이 여기에도 적용된다고 생각하고, 교육은 뭐 교육에도 공공성이 더 높아야 된다, 자주성이 높아야 된다, 찬반이 있겠죠. 그건 교육적인 차원에서 서로 토론하면 얼마든지 저는 합의가 되고, 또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이런 학교도 있고 저런 학교도 있게 해서 결국은 선택권을 보장해주면 현명한 학부모들이 알아서 자기의 목적에 따라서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 사회다. 그리고 국가 경쟁력이라든가 그 개인의 경쟁력에도 저는 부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왜 우리가 잃어버려야 되는가, 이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역시 오늘 제가 그, 예, 오늘 이사님 뵙기를 잘했네요. 역시 그 여러 가지 저희가 몰랐던 그 일반 초중고등학교와 유치원에 관한 여러 가지 그 사항들을, 그리고 평소에 주장하셨던 교육의 자율성, 그것이 이번 지금 현재 유치원 사태는 교육의 자율성이 아닌 획일화를 위한 정치적인 목적이 에, 숨어 있을 수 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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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제가 뵙길 잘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좀 좋은 말씀 많이 드렸고 역시 오랫동안 교육에 몸담으셨고 지난번에 또 교육감도 뜻을 가지고 계셔서 그, 그 소신을 확고하시군요.
네네. 네.
교육의 자율성.
네네.
네.
네네.
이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다음에 또 뭐 더 좋은 소, 저, 소재가 있으시면 또 찾아뵙고 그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